마르하바. 네, 오늘은 아, 우리 아, 잘 아시는 찬양입니다. Come, now is the time to worship 이라는 우리 영어 찬양의 아랍어 버전 아, 찬양인데요. 우리 시리아 친구들 또 마라나타 교회 친구들도 아주 좋아하는 찬양입니다. 제가 먼저 읽고 아, 그리고 여러분 한번 따라서 읽어주시고, 아, 제가 설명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따라서 읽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잘 들어주세요. 알안 나스주두 아마마카 알안 나우티카 쿨라 하야티나. 네, 알안이라는 것은 지금이라는 뜻입니다. 나스주드, 우리가 경배합니다. 아마마카, 당신 앞에서 당신께 경배합니다. 알안, 지금, 나우티카, 우리가 당신께 드립니다. 쿨라 하야티나, 우리의 모든 삶을 드립니다. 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알안 나스주드 아마마카 알안 나우티카 쿨라 하야티나. 네, 보시면 어, 제가 한글 표기에 주황색으로 우와 하에 주황색으로 표시를 해놨습니다. 어, 이거는 무슨 뜻이냐면 아랍어에는 우리 한국어 발음에 없는 발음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도 아, 아지만 아가 아니라 아고, 하도 한국의 히읗으로 표기가 됐지만 히읗이 아니라 하입니다. 완전히 다른 발음입니다. 네. 그래서 아, 우리가 아 하죠. 아. 근데 이거는 뭐냐면 아인입니다. 이 목 깊은 데서 나는 아인입니다. 아인. 그리고 하도 하가 아니라 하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 아, 이걸 무성음이라고 하는데요. 우리가 이게 입, 입에 보면 우리는 하, 아가 다 여기서 소, 나는 소리입니다. 아, 성대가 울리죠. 근데 하, 아, 여기 무성음이 많이 있습니다. 이 목 속에서 깊은 이 속에서 성대가 울리지 않고 아, 아인, 하, 아인, 하, 네. 이런 무성음 발음들이 아랍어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무성 아, 아인 이 발음을 하는 것만 봐도 그 사람이 아, 아랍어 실력이 어떻게 되는지를 저희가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아입니다. نعطيك, نعطيك. 네, 노. 그래서 우리 잘 안 되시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쉬워요. 우리 어, 자매님들 애교 부르실 때 어떻게 하죠? 아인, 그죠? 아이, 아이 하잖아요. 아, 약간 코맹맹 아 할 때 여기 아, 네, نعطيك. 네, 쉬우시죠? 이해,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하, 하, حياتنا, 하, 한국어 하, 이거는 하입니다. 그죠? 하, 하. 이것도 어려우시면 어떻게 생각하시면 편하냐면, 아, 우리 겨울에 추울 때 어떻게 하죠? 하, 하, حياتنا, حياتنا, 네, حياتنا, 하, 그죠? 하, 하, حياتنا. 네, 좀 이해가 되셨죠? 자, 요것만 주의해서 우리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 다음 구절 넘어가겠습니다. 야수아. 아, 네, 여기도 아가 있죠. 야수아. نسجد لشخصك يسوع نرى مجدك يا يسوع. 야수아. 네, 우리 예수님을 아랍어로 야수아라고 합니다. 히브리어로 야슈아, 아랍어로 야수아. 야수아. نسجد 경배합니다. لشخصك 당신께 경배합니다. يسوع نرى 우리가 봅니다. مجدك 당신의 영광을 봅니다. يا يسوع, 야 يسوع. 이 야는 우리는 누굴 부를 때 뭐 철수 야 하죠. 아랍어는 반대입니다. 야 철수 이렇게 부릅니다. 그래서 يا يسوع 하면 예수님 하고 부르는 겁니다. 아, 한 번은 우리 아, 우리 소리랑 겸이가 어렸을 때 학교 갔다 오면 항상 아, 저를 이렇게 불러요. 야 아빠, 야 아빠. 네. 아, 이거는 아, 아랍어에서 그냥 누군가를 부르는 표현입니다. 그래서 يا يسوع 하면 예수님 이런 뜻입니다. 네. 어, 우리 같이 한번 좀 따라해 주세요. يسوع نسجد لشخصك يسوع نرى مجدك يا يسوع. 네. 우리 다음으로 넘어가겠습니다. سيعترف. 여기도 주황색 돼 있죠. سيعترف بك كل لسان كل ركبة ستنحني. 음, 네, 사야 سيعترف. 아, 아, 고백하게 될 겁니다. بك, 당신께, كل لسان, 네, 모든 혀죠. 네, 모든 입술이, 모든 입이 아, 주님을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당신께 고백하게 될 것입니다. كل ركبة. 아, 여기도 한국의 리을인데 영어에 R이 있고 L, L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아랍의 R은 약간 R입니다. ركبة, ركبة, كل ركبة. 네, R. كل ركبة, 모든 무릎이 ستنحني, 당신께 경배할 것입니다. 절하게 엎드리게 될 것입니다. 네, 한번 따라해 주십시오. سيعترف بك كل لسان كل ركبة ستنحني. 네, 이제 마지막 للجالس على العرش في السماء للحمل المذبوح. 자, للجالس, 네, 앉아 계신 분께, على العرش, 보좌에, في السماء, 하늘의 보좌에 앉아 계신 그분께, للحمل المذبوح, 네, 죽임당하신 حمل, حمل, 이것도 합니다. للحمل المذبوح. 네, 그래서 죽임당하신 어린 양께. 네, 앞에 구절과 연계되어 있는 겁니다. 아랍어는 한국과 완전히 반대예요. 한국은 나는 학교에 간다. 아랍어는 간다. 나는 학교에. 네, 동사가 제일 먼저 옵니다. 그래서 항상 전체를 이해하셔야 돼요. 그러니까 앞, 앞에 있는 구절과 연계돼서 뭐냐면 어, 모든 입술과 모든 무릎이, 모든 입술이 고백하게 될 거고 모든 무릎이 주님 앞에 무릎 꿇게 될 것입니다. 아, 근데 뭐죠? 보좌에 계신, 하늘의 보좌에 계신 우리 죽임당하신 어린 양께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사실 요 마지막 부분 더 해석하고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 되는 거죠. 네, 한번 따라해 주시겠어요? للجالس على العرش في السماء للحمل المذبوح. 네, 조금 처음에 어려울 수 있지만 우리 아랍어 언어는 아, 머리로 배우는 게 아니고 아, 몸으로 배우는 겁니다. 체휼하는 거예요. 아, 그래서 조금 어렵더라도 틀려도 괜찮습니다. 목소리를 크게 내서 아, 이렇게 크게 크게 따라하면 아, 익숙해지고 우리 몸으로 체화되는 겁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이게 아, 아주 터져서 자연스럽게 나오게 되는 거죠. 자, 한 번 더 우리 처음부터 아, 우리 좀 큰 소리로 따라해 주십시오. الآن نسجد أمامك الآن نعطيك كل حياتنا. 네. يسوع نسجد لشخصك. يسوع نرى مجدك. يا يسوع سيعترف بك كل لسان، كل ركبة ستنحني للجالس على العرش في السماء للحمل المذبوح. 네, 어렵지 않으시죠? 네, 우리 같이 한번 또 우리 배우신 대로 이 찬양을 좀 불러봤으면 좋겠습니다. 네.